자, 여러분들 코인계의 큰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데 오늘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거대한 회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미국 회사고요. 이분의 회사 사장님은 비트에 미쳤습니다. 마이클 세일러라는 분인데 비트에 미치신 분입니다. 눈에서 이제 광기가 보이죠? 광기가 있습니다. 엄청난 광기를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신봉자, 비트코인 맥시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사장님이 마이클 세일러입니다. 이분은 얼마나 미쳤냐면 회사 빚을 져서 비트코인 올인합니다. 회사의 전환사채를 발행을 해가지고 빚내서 비트코인 올인. 쉽게 말해 비트코인으로 영끌한 미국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난 아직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회사가 무슨 회사인지 모르겠어요. 원래 본업이 있는데 본업 다 던지고 비트코인만 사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계속 영끌하고 계속 매수했죠. 그 비트코인 몇 개 모았냐? 14만 개를 모았습니다. 한 회사가 비트코인을 총 14만 개를 모았습니다. 이거는 가격으로 해가지고 5조 5,800억 원어치. 단 하나의 회사가 비트코인을 5조 원어치나 샀습니다. 이것이 뭐다? 진정한 영끌이다. 그래서 이분들 5조 원어치나 샀는데 수익일까 손해일까? 이제 수익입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4월 6일 기준으로 수익 구간이 코앞이고요. 이제 평균 매수 단가가 29,800달러. 지금 3만 달러죠. 살짝 수익이다. <laughs> 그래서 이분들 본전입니다. 여러분들 영끌을 하시더라도 살살 모아, 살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보면 항상 빚을 내가지고 천천히 매수하다 보니까 본전 왔더라. 5조 5,800억 원어치의 엄청난 비트코인을 매집한 회사가 누구다? 우리의 미국 회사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 회사가 미국에 있잖아요. 비트코인을 14만 개를 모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회사가 미국 회사인데 미국에 있다가 보니까 이게 이상한 테마주가 되었어요. 어떤 테마주냐? 비트코인 테마주입니다. 이게 분홍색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고요. 노란색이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비트코인 가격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회사의 주가가 똑같이 움직여요. 왜? 회사가 비트로 빚내가지고 5조 5,800억 원어치 회사 총 가치 대비해서 어마어마무시하게 비트코인을 사다 보니까 비트코인 가치에 따라 가지고 회사 주가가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완전 미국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살 필요 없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을 사면 됩니다. 그러면 비트 산 거랑 똑같으니까. 그래서 최근 미국 기관 투자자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피델리티라는 회사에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을 엄청나게 샀답니다. 왜? 비트코인 사고 싶은데. 왜냐면 회사 주주 입장에서 회사가 비트코인 산다고 해봐. 혼내겠지. 왜 이렇게 리스크 있는 거 사냐고. 그래서 주주 입장에서는 아이씨 왜 이렇게 리스크 있는 비트코인을 사 하면서 혼낼까봐, 아 그러면 다른 주식을 살게. 비트코인 따라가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주식을. 그래서 최근에 많은 기업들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식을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이 슬슬 저점이지 않을까라는 미국 회사들이 늘어나고 있다. 미국 기관 투자자들이 저점을 잡기 위해서 지금 공격적인 투자를 하는 시기가 뭐다? 지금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 매매하시는 분들 alt 열심히 매매하는데 쉽지 않죠? 어렵죠? 그래도 떠나지 마라. 기관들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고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 세금이나 절차가 복잡해서 우회로 찾은 것 같네요. 맞습니다. 주식으로 매매하는 게 훨씬 더 쉬우니까. 아씨 5조 5조 5,800억? 조금만 움직여도 돈 엄청나네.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뉴스 가도록 하겠습니다.